아. 마스터!
깜, 깜짝이야. 아유, 놀래라. 네, 네, 저 마스터.
인생에 대한 이야기 괜찮겠습니까?
인생에 대한 스토리. 어, 좋아요. 어, 뭐든 좋습니다. 타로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어떤 상담을 해드릴까요? 혹시 뭐, 뭐 가족,
음,
지인, 친구,
머니,
뭐니? 아, 얘 뭐니 진짜.
돈.
아, 돈! 한번 뽑아보시죠. 타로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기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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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한 장 뽑아보시죠.
쇼미더머니!
깜짝이야. 어, 되게 필요 이상으로 많이 진지하시네. 아, 깜짝. 아, 네. 이 카드, 이 그림을 보자 하면요. 혹시 이 돈 때문에 어떤 괴로움을 겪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혹시 가족, 지인이,
아니요.
친구가 사기를 쳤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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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뭐야, 임마.
연말정산.
아, 연말정산. 국민들 모두가 낸다는 그 세금?
그거.
납세 의무 그거.
그거.
그, 근데 왜 자꾸 반말하니?
아, 아니, 옆팀 김대리는 tax가 많이 줄었다는데 왜 제 건 줄어들지 않은 거죠? 남들은 십삼월에 크리스마스다, 십삼월에 월급이다. 저도 많이 기대했거든요? 근데 왜 그러죠?
연말정산 때 세금이 줄었다면 공제 감면을 받으신 것 같은데요. 손님도 이번 연말정산 때 확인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건 뭐죠?
연말정산은 한 해 동안 급여에서 납부한 세금과 실제 납부할 세금의 과부족을 정산하는 건데요. 이 중 공제되거나 감면받은 항목이 있거든요. 올해부터는 공제 감면 혜택이 더욱 늘어나니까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제도는요, 중소기업 취업자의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제도인데요. 청년은 구십 퍼센트, 고령자, 장애인, 경력단절 여성에게는 칠십 퍼센트 세액을 감면해드립니다.
이번에 컴퓨터 학원이 감면 대상 업종으로 추가되었고요. 감면 적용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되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감면 신청서를 회사에 내서 신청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심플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다니 또 뭐가 있죠?
자, 세대주시라면요, 주택자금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자금 소득공제는요, 근로소득자면서 과세연도 종료일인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무주택 세대주 또는 일주택 세대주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 주택청약 종합저축 납입액에 대한 소득공제는 기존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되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음, 청약저축통장 꼭 만들어야겠군요.
아직 없어요?
네, 월세 삽니다.
그렇다면요, 월세 세액공제를 알려드려야겠네. 자, 잘 들으세요. 총급여 팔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 경우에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 주택에 지출한 월세액을 십오 퍼센트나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총 급여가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바뀌었네요?
이번에 대상주택 기준시가도 삼억 원에서 사억 원으로 상향되어서 지원 범위가 넓어졌고요. 공제율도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크게 상향되었으니까 꼭 챙겨가세요. 또 세액공제 기준에 맞지 않는 경우에는요, 월세 지출 내역을 현금 영수증 처리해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세액공제와 소득공제를 중복으로 받을 수는 없으니까 유리한 쪽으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주거비가 꽤 절약되겠네요.
그렇죠. 주거비뿐만 아니라 교육비, 세액공제와 연금계좌 세액공제도 십오 퍼센트로 상향되었습니다. 교육비 세액공제는요, 수능 응시료와 대학 입학 전형료가 공제 대상 교육비에 포함되며 범위가 더 넓어졌고요. 학자금 대출 상환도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또 연금계좌는요, 공제 한도가 기존 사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상향되어 퇴직연금 포함 구백만 원을 공제받게 되었습니다.
오, 교육비 공제? 안 그래도 이래저래 돈이 많이 들었는데 아주 very nice한데요? 아, 근데 마스터, 기부금 공제 같은 건 뭐 없습니까? 아니, 좋은 일 하면 세금도 깎아주고 뭐 그런 거요.
있습니다. 기부금 세액공제도 있죠. 기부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해당 과세기간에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하는 거죠. 기부금 삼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십 퍼센트 공제율이 적용되고요. 기부금액 십만 원 이하는 지방세 포함 전액 세액 공제가 되고 십만 원 초과부터는 십오 퍼센트가 공제됩니다. 그리고 또 있죠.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답례품을 제공합니다.
답례품이요?
네, 고향사랑 기부제로 기부하면요, 기부 포인트가 쌓이는데요. 기부한 해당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답례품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기부도 하고 이 답례도 받고 아주 따뜻함이 오가네요.
그쵸?
하하. 근데 마스터, 주문 안 받으세요?
네? 웬 주문?
아, 주문 받으셔야죠. 이게 카페인데.
아, <laughs> 아 여기는 타로 카페라.
타로 카페요? 아, 어, 어, 주, 죄송합니다. 제가 타로 밀크티는 안 마셨어요. 어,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아, 자, 저, 청년 그게 아니고 타로 밀크티가 아니고 타로 카페라서 이제 상담을 했으니까 상담료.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너무 안 마셔서 다음에 다시 올게요.
복채 타로 밀크티가 아니고 청년. 아니 타로 밀크티고 지랄이고 돈 내고 가라고 임마! 상담! 이씨, 주스기 내가 잡아내야지.